먼저 간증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대전에 사시는 아무개 집사님의 성령 세례 불받은 체험의 간증입니다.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강요셉 목사님이 치료말씀 티비를 알게 되었습니다. 설교 말씀이 너무 좋고 특히 집중치유 기도에 관한 내용이 마음이 와닿아서 충만한 교회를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거주지가 대전이기 때문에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집에 나와 케이티엑스를 타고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기도 시간에 참여했습니다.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코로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주여라고 하는 기도를 반복해서 했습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주여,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주여. 처음에는 별 느낌이 없었으나 계속해서 깊은 기도를 하니 두 팔과 얼굴, 머리가 전기에 통하듯이 찌르르하고 느껴졌습니다. 계속해서 쉬지 않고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주여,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주여 외치니까 어느 순간에 정신이 몽롱해지고 움직일 수도 말할 수도 없는 상태로 멈춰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양손이 오그라들고 오른쪽 다리에는 뻣뻣하게 경직이 되어 바닥에서 붕 떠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무서워하지 말고 깊은 기도를 계속하라고 하셨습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품으면서 그래서 안수를 해주시면서 숨을 들이고 내품으면서 이렇게 기도를 해주셔서, 그러고 나서 이제 한참을 음, 성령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더러운 거 떠나가라고 축사를 하니 기침이 나고 몸이 서서히 풀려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너무 신기한 영적 체험을 하게 되어 어리둥절했습니다. 기도 시간이 끝나고 한참 동안 어, 어지러워서 제대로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귀한 체험을 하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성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힘써 기도해 주시고 왜 귀신을 떠나보내시고 온몸 활활 되게 해주시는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예배드릴 때 성령으로 충만받는 법을 대해 먼저 설명하고 이어서 성령의 불세받은 간증을 설명하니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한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라 했어요. 하나님의 영이시니 예배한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라 말씀하셔서 한마디로 성령으로 예배를 드리라는 겁니다. 이 성령을 주님은 보혜사라 소개하신 것입니다. 보혜사란 말은 헬라어로 펠레클레토스란 말인데 이 의미는 곁에서 부름받아 돕기 위해 기다리시는 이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곁에 부름받아 돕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분이 계신 것을 압니까? 우리는 연약해서 기도를 잘할 줄 모릅니다. 믿음이 약합니다. 전도를 할 수 없습니다. 순종이 안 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고 그렇게 말합니까? 연약만 바라보고 놀라지 마세요. 우리 곁에 돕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신, 보내심을 받아서 우리를 돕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바로 보혜사이신 것입니다. 성령님이세요. 보혜사라는 것은 우리의 곁에 하나님의 보내심 받아 우리의 연약함을 돕기 위하여 기다리고 계신 분인 겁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를 도울까요? 죄를 회개하고 거룩하게 됨을 도우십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으면 죄가 회개 안 됩니다. 오늘날 죄를 짓고 죄악 가운데 살면서 자기가 죄인이라는 뭐 회개하지 않는 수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는 어두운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캄캄한 방 안에 쓰레기 더미가 쌓이고 쥐가 와서 똥을 싸고 구더기가 생기고 여러 가지 더러운 것이 있어도 눈에 안 보입니다. 그러나 커튼을 열어놓고 바깥에서 밝은 빛을 비추게 하면 방 안이 얼마나 더러운 것을 알게 되고 방 안 청소를 하게 됩니다. 오늘날 성령의 밝은 빛이 우리의 마음속에 비쳐서 자기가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 죄인인 것을 알게 되면 그때는 거꾸로 져서 아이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령을 말미암지는 회개할 수가 없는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회개를 해야 돼요. 성령이 죄에 대하여 우리를 꾸짖어 주셔야 우리 마음이 깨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도 그렇습니다. 성결하게 되기를 원하지 않고 성령이 역사하지 아니하면 자기가 죄를 짓고도 죄를 회개하지 않습니다. 뭐 남편 미워하는 거, 아내 속인 거, 그렇지 않으면 서로 비난한 거, 남의 비밀 공개한 거, 요 조그마한 것이 무슨 죄냐, 무슨 상관이 있어야 큰 방축에 바늘구멍부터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포도원의 작은 여우를 잡으라고 말해서 여우를 잡아야 됩니다. 작은 여우가 와서 포도, 또한 포도나무 뿌리를 싹둑싹둑 다 잘라버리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가운데 있는 적은 미움, 적은 원한, 적은 원망, 적은 불평, 이와 같은 적은 거짓말, 이런 것들이 우리 생애 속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리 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성령이 오셔서 우리 마음을 비춰주면 이러한 것을 다 뿌리 뽑아내고 회개하고 자복하게 되고 성령의 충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성령으로 회개하는 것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은 십자가를 도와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십자가 도가 멸망하지 않은 어리석게 보이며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하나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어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구원의 길은 예수밖에 없어요. 내가 말한 것은 다른 종교를 나는 비난한 것은 아닙니다. 다른 종교는 종교에 불과하지만 구원의 길은 천하인간의 예수밖에 없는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이것을 깨닫게 해주는 이건 성령의 역사 위에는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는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나이다고 했습니다. 제가 많은 사람 개인전도 했지만 어떤 때는 그냥 가슴을 치고 배를 끌어안고 싶습니다. 아무리 말해도 주먹으로 바위치는 격이며 그렇게 마음이 어둡습니다. 그것은 성령이 비치지 아니하면 한나라의 십자가의 도는 어리석게 보이기 때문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도 멸망하는 자에게 십자가도 어리석게 보인다고 말한 겁니다. 십자가도가 어리석게 보이는 사람은 멸망할 자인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 얻은 자에게는 십자가 도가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알아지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 십자가를 죽으셔 가지고 내 죄를 완전히 끌어안고 죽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내가 다시 살아가지고 지금 성령의 집 인도받으며 예수님 되어 사는 거라고 깨달아지는 거야. 십자가도는 깨닫게 되는 것을 우리 힘으로 알게 된 것이야. 거기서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신 걸 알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성령 우리에게 오셔서 여러 가지 은사를 주셔서 전도하는 데 도움을 주십니다. 지혜 말씀 은사, 지식 말씀 은사, 영분 은사를 주시고, 혹은 방언 은사, 방언 통변 은사, 예언 은사를 주시고, 혹은 믿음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기적 은사를 주십니다. 또 다른 이들에게는 봉사하는 은사, 가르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이면 다스리는 은사, 구제하는 은사, 구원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우리 이렇게 우리가 성령 은사를 받아서 사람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초자연적으로 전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발전시키도록 성령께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럼 성령은 이와 같은 면에서 우리 연약을 도와주십니다. 또 나가서 성령 기도를 도와주십니다. 인간의 힘으로 기도하려면 오 분 내지 십 분 하면 그로 그칩니다. 십 분 이상, 십 분 이상 기도하려면 온몸이 몸부림이 나고 가슴이 답답하고 견디지 못합니다. 적어도 삼십 분, 한 시간 이상 기도하려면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고는 성령 안에서 아니고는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절대로 기도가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저는 기도할 때마다 보혜사 성령이여 날 도우소서, 내 마음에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내 육체에 기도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인내력을 주셔서 성령이 도와주지 않으면 기도할 수 없고, 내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지 않으면 성도들 깨우고 돌볼 수 없사오니 성령이여 저의 기도를 도우소서. 오늘날까지 하나님 성령께서 기운을 부으시고 도와줘서 저녁 늦게도 기도할 수 있고 아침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할 수 있고 밤에도 하지나 우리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이 도와줘서 이렇게 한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의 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위하여 친히 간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성령은 우리 기도를 도와주시므로 성령께 기도를 도와주시기를 부탁하고 성령이 이끌림 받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기도를 그래서 오래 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은 또한 우리와 같이 해서 위로해 주시며 세상에 살면서 낭비와 실망을 당할 때 상처를 입히고 상처를 입을 때가 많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니까 그만 마음이 갈급해지고 지치고 상처수가 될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면 성령의 부드러운 어머니 손길같이 나타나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치료해 주십니다. 쓴 마음의 위로와 평안과 기쁨을 줘 동남풍이 서북풍이 불고 가시밭길 걸어가도 이걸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성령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여 주, 우리를 도와주시는 겁니다. 또 성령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들을 때 읽을 때 깨닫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의의 길, 바른 길, 승리의 길, 축복의 길, 영광의 길로 성령 이끌어 주십니다. 성령 말씀하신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그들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령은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는 그 회사입니다. 곁에 부름을 받아 우리를 듣게 하여 기도하시는 인격자인 것입니다. 성령은 눈에 안 보이지만은 눈에 안 보이는 공기에서 우리가 숨을 쉬고 사는 것처럼 성령은 우리와 같이 계심으로 성령을 인정하냐고 모셔드리고 의지하여 성령께 연약함을 도와달라고 부탁하면 모두가 다 성령의 역사로 기도가 되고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왜? 성령은 안 보이지만 살아계신 오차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배 중에 성령을 충만받는 비결은 다름이 아닙니다. 예배 시작 십 분 전에 교회에 와서 기도합니다. 먼저 침묵기도와 예배로 외적 침묵, 내적 침묵을 유지하는 겁니다. 성령의 임재가 되어 영적인 상태가 되면 한 주일 <clears throat> 동안 삶을 뒤돌아보고 생각하면서 묵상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묵상기도는 한 주 동안의 삶을 영상으로 보면서 영으로 기도하는 걸 말합니다. 잘못된 것을 회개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를 충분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에서 순서를 말씀 목사님 인도에 따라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리는 중에도 호흡하며 마음으로 기도하는 걸 멈추지 않습니다. 한 성령의 임재를 이탈하지 않는 겁니다. 산소가 성경 말씀 읽는 중에도 성령의 임재를 이탈하지 않는 것입니다. 설교 말씀을 들을 때도 호흡을 들이고 내쉬면서 말씀을 듣는 겁니다. 절대 인간적인 생각을 하면 안 되면 예배를 드리는 중에 감정을 안정하게 유지하는 거죠. 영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영이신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 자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영이신 하나님에게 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함으로 성령의 불을 충만하게 유지합니다. 이런 영적인 상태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겁니다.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이 들리는 겁니다. 무엇보다 성령의 임재를 이탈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성령 임재의 역사하면 이상한 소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소리를 잘 분별해 해결해서 흐흐 하면서 흐느끼기도 합니다. 이건 상처를 흐느끼기도 합니다. 귀신 성체가 폭래되어 흐느끼기도 합니다. 쉬쉬쉬쉬 하면서 뱀소리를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예수 이름으로 명하여 더러운 걸 떠나가라 하며 명령하면 피를 따라 입에서 뱀을 뽑아내는 실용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엉엉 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는 소리를 들리, 들리지 않고 등에다가 손을 대면 손으로 우는 소리가 감지되어 전해옵니다. 조금 지나면 울음소리가 밖으로 나오면서 웁니다. 울도록 내버려두다가 우는 소리가 약해지면 서로명을 예수 이름으로 몰아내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여 서로명을 떠나가라면 기침을 사정없이 떠나갑니다. 그 저는 손의 촉감을 활용해서 이런 사역을 안수사역을 많이 합니다. 그 안수는 해야 돼요. 안수하면 그 안에 심령 상태가 거의 이 손을 들여야 전이가 일어나니까. 다르게 알할 것은 올 때는 서름의 상태가 치유되는 것입니다. 운다고 상처되어 역사한 서름의 영은 떠나가지 않습니다. 예수 이름을 떠나보내지 않으면 성령의 임재만 되면 옵니다. 반드시 식사를 해야 돼요. 우리 교회는 매주 월화금토 개별 집중 치유 사역을 합니다. 얼마 전 토요일날 집중 치유를 하는데 따다다다다 방귀도 열심히 해서 그때 성령께서 귀신 역사에 속지 말라고 감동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예수 이름 병원에 지금 방귀로 속이는 더러운 귀신은 떠나가라 했더니 막 기침을 하는데 사정없이 하면서 귀신 떠나가세요. 성령치유 사역을 하면서 소리법을 잘해야 됩니다. 안수 사역을 하고 소리법을 잘해야 돼요. 이건 임상적인 경험이 많이 해야 돼요. 성령의 지배로 방귀도 한다고 믿어버리면 귀신이 속는 겁니다. 허리부터 얼굴까지 반신불수가 되어 십일월 이십일부터 다음에 사월 이십일 충만한 교회 오시, 오기까지 반신불수가 되어 거동을 못해 집안을 지내던 목사님의 간증 이야기입니다.
친한 친구 목사님들 충만한 교회 가면 치유가 된다는 말을 듣고 차에 실려 우리 충만한 교회 성령치유 집회에 참석한 은혜를 받았던 간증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참석한 첫날부터 성령의 강한 불을 받고 온몸이 불덩어리를 되더니 몸이 뒤틀리기 시작했습니다. 악한 귀신이 발작을 한 것입니다. 제가 예수를 명하노니 허리를 잡고 있는 더러운 귀신 떠나가라고 안수기도 할 때마다 수많은 귀신들이 발작을 하면서 떠나가고 소리를 지르며 떠나갔습니다. 이제 목사님의 간증 얘기입니다. 저는 이때까지 제가 허리 디스크와 좌골신경통 이렇게 허리가 아파서 거동을 못하게 되었지 귀신의 역사를 이렇게 되었다고 꿈에도 생각하지 않고 병원 치료만 했습니다. 한마디로 영적인 무전했습니다. 성령 인도로 충만한 교회에 와서 성령의 불을 받고 불세례 충만을 받고 아 이것이 영적 문제가 되어서 발생한 것이나 체험적으로 알았습니다. 저는 충만하게 오기 전에 영적인 집회에 참석을 많이 했습니다. 심지어는 미국에 가가지고 비나 집회도 참석을 했습니다. 그때도 몸이 뒤틀리고 발작을 했습니다. 거기에 있는 사역자들이 성령의 불세를 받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성령의 불세를 받았기 때문에 저에게 귀신이 역사한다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저의 허리를 아프게 한 것은 귀신 역사라고 인정을 하니 귀신이 떠나가고 치유가 되기 시작하다가 며칠이 지나서 저는 혼자 걸을 수가 있었습니다. 내적인 상처가 되고 상처가 허리 디스크 예, 뿔 사이에 예, 신경에 끼어있는 독소들 귀신이 떠나가니까 치료가 돼가지고 강요세 목사님이 안수기도 하면 할수록 몸이 편안해졌습니다. 허리 아픈 것이 점점 없어졌습니다. 몸이 뒤틀리고 발작하는 것도 없어졌으면 정말 신기할 정도로 안정을 찾았어요. 치유되고 능력을 받으니 심령이 일겨진 지식의 말씀은사가 나타나고 안수기도 하면 강요세 목사님까지 성령 역사가 강하게 나타납니다. 또 다시 목회를 시작하니 교회가 점점 부흥이 됐어요. 미국을 다니면서 치유를 받은 이제 몸도 완치가 되었습니다. 저를 치유하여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렇게 안수받고 치유하면 진동하는 것이 현장에 드러납니다. 이분이 몸이 뒤틀리고 발작한 것이 없어졌습니다. 첫째 날과 둘째 날은 교회 저보다를 다 차고 다닐 정도로 몸이 뒤틀리고 발작을 했습니다. 점차 치유되 안정을 찾고 심령에서 성령이 나오는 기도하는 목사님에게 역사하던 귀신이 떠나간 겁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안수할수록 안정을 찾아야 받는 성령 역사를 체험하는 겁니다. 우리 속심합시다. 이분도 외국 비난 집회까지 참석했다는데 누구 하나 바로 알려줘서 왜 바로 잡아주고 치유해주는 사역자가 없었다는 건 서글픈 현실입니다. 임상적인 경험이 없어서는 몰라요. 그냥 몸 뒤틀리고 현상이 일어나면 성령역사로 일어나는 줄 알아요. 귀신하고 붙어서 일어나는데 진짜는. 지금 외국이나 한국이나 성령 역사에 대한 영적 분별의 수준이 이렇습니다. 모두 바르게 알고 성령의 역사로 온전히 지배당해가지고 하늘나라 천국을 지금 살아서 누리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축복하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신 분들 축복하시고 모두 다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받고 자기를 잘 분별하고 성령의 불세례 받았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늘나라 성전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축복된 모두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